무엇이라고요? 똥 먹는 얘기도 해보라고요?
음.
일단 인사 안녕하세요. 제가 주제를 찾지 못하니까 본인이 똥 먹는 얘기를 해준다 했어요. 그게 도대체 무슨 말인가요? 똥을 먹어? 그거 벌칙이야?
이제 거기 처음에 이제 훈련대 들어가면 4개월 동안 화장실하고 어 화장실을 마음대로 못 가. 저녁에는.
아니, 뭔 화장실을.
화장실을 못 간다고.
아니, 민생고는 해결이 기본이지.
이게 지침하면은 그 다음부터 화장실을 왜 못 가냐면 혼자 나가지 못하니까 그거를 보고를 하고 가야 돼.
네,
근데 급해 죽겠는데 누가 보고를 하냐고.
네.
화장실 간 사람들이. 그리고 화장실이 또 실외가 있어.
밖에?
음.
응,
그러면 이제 난리 나는 거야. 간식 이제 우유하고 빵 하나 주거든. 자기 전에.
응, 응.
그럼 우유를 먹으면 어떻게 돼?
설사하지.
아니지.
그러면?
오줌이 당연히 마를 거 아니야.
그지, 그지.
화장실에 가고 싶을 거 아니야. 화장실에 못 가.
응,
그게 어떻게 보면 얼차려도 되는데 규칙이야.
응,
아침 될 때까지는. 못 간다, 화장실을.
응,
그래서 이제 거기 안에 있는 우유곽하고 수통이 있어, 수통. 우유를 먹었으니까 우유곽이 있을 거 아니야.
응.
그러니까 이제 못 가니까 거기다 화장실을 소변을 막 놔.
거기다, 아니, 근데 우유곽은 조그맣고 오줌이 더 많을 것 같은데?
그렇지, 이게 두 개 넘친 사람은 두 개에다 막 보지.
미치겠다.
수통은 하나에다 넣으면 <laughs> 수통도 넘고,
수통은 혹시 물통 아니에요?
어, 수통이 뭐,
그 뭐 오줌 싼 거 다시 씻어갖고 또 먹어야 돼요, 물통으로?
그래. <laughs> 이제 그렇게 하도 하니까, 이제 그게 이제 들통이 난 거야.
응,
교관한테.
응,
교관한테 들통인 거야. 아침에 이제 난리 난 거지.
응,
누가 수통에 오줌 싸고, 누가 우유가게에다 오줌 싸고 난리냐고.
응.
그래가지고 집밥 해가지고 이제 그 다음날.
아니, 잠깐만. 그럼 오줌을 어떻게, 참으란 얘기예요?
응, 응.
참? 환장하겠네. 그래요, 통과. 얘기 계속 해주세요.
그래서 집밥한 거지, 아침에.
응,
그래서 이제 진짜 화장실에 간 똥이 이제 있을 거 아니야.
응.
그 똥을 이제 다 먹은 거야. 돌아가면서.
왜?
버려야 이제 안에다가 오줌 쌌다고. 그 똥을 다 이렇게 손으로 떠갖고 돌아가면서 다 먹는 거야.
누구 똥을?
몰라, 누구 똥인지는 모르지. 누가 싸놓은 거를 이제 화장실에.
미쳤는가 봐.
그 정도 이제 훈련을 이제 처음에 그렇게 이제 받는 거지. 예.
그럼 뭐 느낌이 어때요? 오바이트 안 쏠려요?
그 생각이 안 되지. 일단 안 맞으려니까 먹은 거지.
오바이트도 안 쏠려?
그 생각이 안 된다니까.
아, 더럽다 생각이 안 들어?
어, 일단 먹고 빨리 빠져야 된다는 생각이지.
오로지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, 왜, 아니, 만약에 못 먹었어.
<laughs> 어, 어.
그러면 구타는 어떤 식으로 하는데?
이제 안 먹으면 이제 난리 나지. 저리 가서 아우탕이고 막 밤탕이고 막 두드려 맞지.
아니, 난 아무리 맞아도 똥은 못 먹을 것 같은데 어떻게 막 맞았길래 세상에.
그게 이제 그래가지고 그 이제 그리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제 화장실 저녁에 못 가니까 4개월 동안 그게 이제 얼마나 그 황당했어.
응.
그래서 이제 또 그 이제 수통에다 싸고 이제 막 창문 열고 막 몰래 싸고 아침에 오면 또 찌릉내면 또 집합 그럼 또 그 다음날 또 똥 먹고 또 똥 먹고
또, 또 똥 먹어? 니밀할 것 참말로.
<laughs> 그, 그래가지고 또 그것도 안 되면 이제 또 집합 하면 이제 또 어디 저기 얼음 깨고 들어가고, 응?
응, 응.
그런 거지. 그래서 엄청 맞았어, 아무튼. 못 먹어서 맞은 게 아니고 그게 이제 없으면 이제 그 국물이라도 마셔야 된다는 거지.
뭔가, 아, 똥을 누가 앞에 있는 사람이 다 먹었어. 그러면 나머지 있는 국물이라도.
<laughs> 국물.
아, 진짜 왜 그래. 그렇게 하고 밥이 먹어져요? 양치질 안 해?
양치질이 어딨어. 살기 위해서 먹는 거지. 그러면 제가 도 맞는데, 어? 맞는 거보다 낫잖아.
음, 음.
이게 사람인 걸 포기했지, 처음에는. 우리가.
인간 얘기를 포기하고 그냥 내 몸뚱아리가 내 것도 아니고.
처음에. 어, 근데 생리적 현상이 나오는 건 어쩔 수 없잖아.
그래, 내 말이 그 말이야.
어.
그것까지, 그거는 인간 그냥 작정을 했구만. 그냥 무조건 두드려 팰라고. 응? 잘해도 두드려, 이게 군대가 원래 근다며요. 너무 잘해도 그게 오기 부리는 거라고 두드려 팬다며. <laughs>
그 똥을 이게 한두 번 먹었으면 괜찮은데, 나중에 한 서너 번 먹으니까.
응, 응.
나중에는 <laughs> 자동으로 되는 거야. 집합하면 이제 또 누가 오줌 쌌구나. 누가 또 <laughs> 누가 또 더 오줌 쌌구나. 그러니까 이제 우유가 그 다음날 이제 안 먹고 그대로 있어.
아, 오, 차라리 내가 위에 오줌 안 싸갔다고,
이제 아, 아니, 밤새 이제 저녁에 먹으려면 이제 많이 안 먹고, 물도 많이 안 먹고, 이제 아예, 먹고는 싶은데, 오줌은 이제, 오줌 때문에 이제 화장실 가는 것 때문에 이제 못 먹는 거지.
어, 에, 참는 거 오줌 마려울까 봐. 그러면은 오줌 싸기 싫어 갖고 그 자다가 혹시 쉬야한 사람들은 없어요?
음, 많지? 막 그 매트리스가 시해버리고,
오메. 그러면 그 사람들 또 맞아?
또 집합, 또 똥 먹어야지.
아니, 그게 말이 되냐고.
무슨, 오줌,
위생,
뭐 막 매트리스에다가 오줌 쌌다고 이제 또 집합 하면 또 두드려 먹고. 니들은 사람이 안 되는구나. 개나 동물. 응.
아니, 그게 개새끼도 오줌은 맘대로 싸게 냅두는데 그게 뭔 사람이 안 돼. 그건 너무했다. 그게 혹시 전통인가요?
응. 아무튼 그렇게 했어, 그렇게.
어쨌든 제가 생각되기에는 요즘 그 말하자면 그건 가혹행위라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안 죽으려고 그렇게 똥이라도 먹고 살아줘서 고마워요. 네,
이게 모든 인간은
네,
이 환경에서 적응하는 동물들이라 꼭 특수부대 아니라도 어떤 사람이 거기에 가서 뭐 삼청교육대 뭐 근데 그런 거를 환경이 만들어주는 거야.
네.
그래서 이제 거기에 적응이 되면서 이게 사람이 이제 바꿔지는 거지. 인간이 개조가 되는 거지.
네, 그게 적응을 빨리빨리 한다 그 말이지 살기 위해서.
응, 그치, 그치.
음,
거기에서 습득을 하고 매일 뭐 뛰고 뭐 이게 체력단 인조인간을 만드는 거지 쉽게 말하면.
음.
음. 특수요원 하나 키우는데 국가에서 돈이 얼마나 많이 들겠어. 결국 나라를 위한 일이지.
나라를 위하는 일이 똥을 먹는 일이었어?
그렇지, 결국에는.
어, 뭐 인정할게요. 뭐.
결국에는 나라를 위한 거지. 그 공작원 하나 만들기 위해서 국가에서 이제 투자는 많이 안 했지만 그 인조인간을 만들기 위해서 하는 거지 뭐.
하지만 똥 먹는 것도 나라를 위한 훈련이다니.
아니, 그러다 보고 죽으면 더 억울하잖아. 죽은 사람도 많은데. 어?
그치, 또,
맞아갖고 죽은 사람도 누구한테 뭐 하소연도 못 하는데.
아휴, 그러지.
응? 어떻게 할 거야?
그렇게 너무 가슴 아픈 얘기는 나중에 하시고, 오늘은 똥 먹는 얘기로 끝을 내겠습니다. 그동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
안녕.
네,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네.